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요게 검단이죠? 요 검단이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 김포가 있죠? 이 섹터가 김포야. 여기 인천이죠? 그러면은 수도권을 서울 외곽을 한 바퀴 도는 전철을 내가 만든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에 일산이 있죠? 일산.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송추, 우리 장흥에 전철역이 생겨요. 내가 만드는 이유가 있어. 아주 머리가 좋죠? 장흥에 전철이 서고 여기 어디냐면 일산입니다. 일, 그러니까 검단에서 바로 탁, 탁 의정부예요. 아주 좋아지죠? 여러분들이 전철이 이런 식으로 도는 게 없단 말이에요. 수도 안에는, 서울 안에는 이 호, 이 호선이 이렇게 돌아요. 맞죠? 이 호선이 있는데 이 외곽이 이게 불편한 거야. 일로 들어오느라고 막 채증이 많아. 여기서 여기 가려면 아 이게 골치 아파요. 어, 그래서 이거를 순환, 외곽순환 고속도로는 있죠. 있죠. 외곽순환 전철이 없어. 그래서 외곽순환 의정부 다음에 여기에 양평 알죠? 양평, 여, 여주, 여주 이천 알죠? 이래서 판교, 그죠? 산본 이해가죠? 이렇게 해서 다시 인천으로 돌아오는 거야. 한 바퀴를. 그러면은 여기 사는 사람들이 적은가? 어? 여기에 뭐가 있냐요? 분당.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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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당 있죠? 여기 성남 있죠? 잠실 있죠? 뭐 이게 빙 한 바퀴 돌아서 외곽으로 해서 일로 해서 여기 여기 여기가 뭐가 있죠? 여기 시흥, 시흥 있죠? 안산 뭐 이렇게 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여기는 산본, 어? 여기는 저 저 군포, 뭐 이런 식으로 전철이 한 바퀴 돈다면 이거 굉장히 좋아요? 좋지 않아요? 아 그냥 여기서 여 가려면 말이야, 이 뭐 시내를 통과한다니까 항상. 이게 좀 어려워, 전철이. 그래서 우리는 전철이 유람 삼아 한 바퀴 빙 둘러버려. 좋죠? 음.
시흥 다음에 여기가 뭐예요? 서, 서진 그 아파트 있는데요? 대, 에? 에? 대구, 대구, 송추, 아, 송도, 인천. 그죠? 이게 한 바퀴 휙 도는데 여기 주민들의 땅값이 엄청나게 좋아지겠지. 그럼 이 사람들이 허경영 찍게 돼 있어. 그래서 내가 여기 가가지고 금단도, 금단과 인천이, 여기, 여기는 이제 부평, 여기 인천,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쭉 한 바퀴 돌면은 이게 엄청난 여기에 연관된 사람들이 있어 없어? 표 나오겠죠? 이날 이 수도권 유세, 이것은 엄청난 효과를 봤어. 내가 금단하고 김포는 오 호선과 구 호선 그리고 골드라인 이 세 개를 연장해서 제대로 하겠다. 그러면 이 지역은 뭐 이 부평하고 이쪽 부천 쪽은 해결이 되죠. 김포 이쪽은 인천 쪽은 많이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 전철 구 호선과 오 호선을 인천까지 집어넣겠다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는 내가 대통령이 되면 지자체와 지자체가 싸울 일이 없어. 단체장을 내가 뽑아. 그냥 행정구역 가지고 싸울 일이 없어. 우리나라야 그냥 해, 밀어붙여. 그래서 서울특별시 경기도 전체를 서울로 해. 그래가지고 이런 걸 마음대로 만들어버려. 만약에 다른 대통령이 이걸 하려면 각 시가 지랄병을 해. 맞아, 맞아요. 아주 이 듣기 싫은 욕설도 할 때라도 해야 돼. 아주 각 시가 지랄병을 해가지고 세월이 엄청 걸려. 맞아, 맞아. 조상이 시끄러워서 못 만들어. 근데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그런 거 있나 없나? 야, 지자체 단체장 전부 그만둬. 선거 그만해. 전부 임명제야. 시의원, 도, 구의원 그거는 너희가 너희 돈으로 출마하고 국가 지원은 없어. 봉사야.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어. 이러면 되는 거야. 정당 공천 안 돼. 맞아, 맞아. 정당 공천 안 하면 자기들 국회의원이 뭐라고 그러면 그냥 얼씨구 yes, yes, 이런, 이런 이상한 사태가 생겨. 맞아, 맞아요. 절대 그런 거 있을 수 없어. 그래서 앞으로 시의원, 구의원이 정당의 공천을 받아서 들어간다면 그건 도둑놈이야. 도둑놈이 될 수가 있다니까. 맞아, 맞아요. 전부 무소속이야. 무슨지 알죠? 저끼리 다, 해, 다 해무라 이 말이야? 내가 비밀을 너무 많이 알려줬나? 아시겠죠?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들어야 여러분들이 앞으로 예산 도둑을 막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도둑이 예산 도둑이야.
예산 도둑 이거 막아가지고 국민한테 주겠다는데 뭐 말이 많아? 돈 걱정 없어져. 지금 한 사람이 한 이십억, 삼십억, 오십억씩 국가에서 받을 돈이 있어. 뺏긴 거야. 그동안 한번 그 계산해봐. 국민배당금. 응? 그 얼마야 돈이? 맞아, 맞아요. 이거 때문에 금단을 간 거야. 맞죠? 김포를 간 거죠? 그러니까 그날 선거운동 잘했어, 안 했어? 잘했죠? 저 내가 뭐 미쳐서 갑옷 입고 그거 나타나게? 땀 흘리고 더워 죽을 뻔했어. <laughs> 나는 어느 지역을 공략할 때 철저히 준비해요. 자, 여기 찾아가기 전에 내가 이 사람들이 나한테 찾아오게 된 동기, 그 영상물 빨리 올려봐요. 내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그쪽을 개발하겠다. 마음먹고 만들어 놓은 지도. 나는 전국이 그렇게 해놨다니까. 자, 이게 김포 맞잖아. 요 경인운하, 그죠? 요건 인천 맞죠? 요 애기봉 있죠? 이 고층 빌딩이 전부 백 층 이상 되는 거야. 미래 서울이야. 내가 그래놨죠? 아주 이거 옛날에 그린 거야. 여기 보면, 여기 보면 광주 산맥이 이렇게 내려오죠. 여, 여, 가, 파주에 요, 저, 요, 여기. 여기가 뭡니까? 오도산 전망대가 광주 산맥 청와대 뒷산의 종점이야. 삼각산의 끄트머리야. 오도산 전망대. 요 개성의 송악산으로 내려서 이렇게 한강으로 내려오면 요게, 요게 마식령 산맥이야. 이게 임진강이야. 그죠? 또 이쪽으로 조금 틀어봐. 여기서 내려오는 금강산에서 내려오는 이게 멸악산맥이야. 에? 어, 저, 저, 약간 저쪽으로. 다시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 요 멸악산맥. 맞죠? 여기서 인천을 향해서 내려오는, 내리꽂는 게 언진산맥이야. 그죠? 이렇게 산맥 사이에 내려오는 이게 예성강이야. 예성강. 이게 예성강 끄트머리가 김포에 와 있죠. 그러니까 여기 재수 있어 없어? 어, 풍수가 이런 산들이 전부 일로 보고 절을 하고 있어. 전부 이게. 그죠? 마식령 산맥도 개성 송악산을 거쳐서 결국 여기 여기 김포 쪽을 향해서 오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어릴 때 내가 그려놨어. 그래 한 거예요. 어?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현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